또 왔습니다. 또 왔습니다. 오! 처박는 거 봐라. 와! 자, 낚싯대가 막 흔들리면 요동을 칩니다. 낚싯대가. 자, 거치대가 완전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낚시하는 사람들 많습니다. 자, 잠시 후 배를 타고 섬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양념만 입고 와. 무가 아니건가? 왜, 근데 무가 맞다. 뭘 넣어도 미끄덩미끄덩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좀만 더, 좀만 더 있다가 완전히 팍팍 쳐박으면은.
오!
<laughs> 보고다, 보고, 보고가 얘가.
보고! 보고!
<laughs> 우와, 보고가 왜 이렇게 커? 우와, 이만하다, 보고. 응?
보고는 손질할 줄 모르는데.
우와, 보고도 보고. 들어봐. 우와, 완전 큰데?
만져봤는데.
이야.
에.
와, 이게 한 마리가 물었는가 봐. 어, 잠깐만. 야, 와, 이제 입질 온다. 들어도 되겠다. 들어봐봐. 왔나? 에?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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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. <laughs> 두 마리다, 두 마리. 와, 소인다. 소이면 큰일 나는다. 이거 소이면 큰일 난다. 이야, 쐐기 두 마리. 자, 소이면 큰일 납니다. 이거는 소이면은, 소이면은 완전히 절단납니다. 이거 빼야 됩니다. 빼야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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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이야, 이야, 왔나? 에이, 빨리. 금방 다시 온다. 금방 다시 온다. 조금만 더 있어 봐봐. 금방 온다. 입질이 크게 왔는데. 그래. 완전 콱콱 치마는데 왜.
자기 어디 가서 초장? 초장은 잘라야 되지. 아, 뜨거, 씨. 요를, 요렇게, 자기 그렇게 하지 마. 요렇게 칼집을 먼저 준 다음에. 근데 이거 좀 해봐.
이거 찍어야 돼?
네.
야.
안 먹어. 엄마 저는 먹는다 이거 왜? 어, 저 최선자 다 큰데.
야.
맞네. 옆에 또, 옆에 또 누가 내리네.
야야야, 카, 카 갖고 왔나? 야, 이거.
야, 입질이 지금 계속 입질 오고 있습니다. 입질이 계속 오고 있으니까, 어, 챔질을 조금 더 기다렸다. 자, 챔질 한번 해보세요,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 앞으로 밀어서, 어, 어, 맞아, 맞아. 어, 자리돔, 자리돔, 자리돔. 오, 또 자리돔 한 마리 했네요. 자, 또 자리돔 한 마리 했습니다. 야, 자리돔 거기 있을 때, 자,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렸다가, 오, 들어보세요. 또 입질 왔어. 오! 이야, 또 자리돔이네, 자리돔. 오. 자, 또 자리돔입니다. 계속 지금 자리돔이, 자, 자리돔은 원래 떼를 지어서 움직이기 때문에, 어, 지금 자리돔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미끼를 새로 갈아 끼우고, 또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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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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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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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! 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, 이거. 우와! 우와, 전갱이, 전갱이가 동시에 몇 마리야, 이거? 전갱이 세 마리. <laughs> 예. 우와. 전갱이 세 마리 동시에. 완전히 막, 자, 한꺼번에 세 마리입니다. 넣자마자 입질 바로 오자 봐. 바로 또 넣자마자 바로 입질 옵니다. 기다려, 기다려 봐봐요. 어. 한 네 마리, 다섯 마리 물 때까지. 저 봐라. 와.
아, 입질이 완전히 막 사정없이 오네, 입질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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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더. 오! 천천히, 천천히. 오! 이야, 뭐야? 오, 뭐야? 뭐야? 오, 이야, 오, 예. 올라오면서 세 마리나 잡았다, 네. 우와, 네 마리 걸렸는데, 오면서 지금 저거 세 마리 떨어졌다. <laughs> 빨리 봐. 봐라, 바로 입질 오잖아. 봐라. 맞지?
야, 자리돔은 몇 개 있노?
오! 오! <laughs> 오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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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더 있어도 되는데. 들어보세요, 그러면.
됐다.
한 마리, 두 마리. 이야, 자리돔 또 두 마리입니다.
야, 자리돔이다.
오. 자, 자리돔이 씨알이 상당히 씨알이 굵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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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놈의 씨알이 완전히 막.
야, 뭐고? 새우가.
자, 자리돔을 끼우는데, 자리돔은, 자, 입이 작아서,
몰라, 열 마리 잡아라.
음, 예.
한 방에.
자, 바늘을,
시해야 돼.
미끼를 좀 작게 작게, 자, 작게 작게 해서, 자, 자, 이렇게 작게 끼워서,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카고에, 자, 밑밥을 채워서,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카고에 밑밥을, 자, 꼭꼭 눌러서 좀 다지다시피 좀 강하게 다져서, 자, 다지면은, 자, 쉽게 잘 안 밀려나도록 파도에 이렇게 다져서 자, 낚시를 해보도록. 야, 우와, 완전히, 우와, 난리네, 난리. <laughs> 가만 놔둬봐봐, 자기야. 좀 더 있어보자. 또 처박길 때까지 있어보고. 와,
야, 자리돔이야? 다?
전갱이 아니면 자리돔이에요. 전기등이, 전갱이도 있고 자리돔도 있어서. 야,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좀 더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이제 마리수를 좀 보려고 좀 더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이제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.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천천히 들어보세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오! 이야, 자리돔 세 마리. 우와! 자, 우와, 이번에는.
우와.
야, 이제 물에 다 먹었네.
자, 자리돔이 한꺼번에 세 마리. 이야, 한꺼번에 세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자리돔 씨알도, 씨알도 상당히 지금 좋습니다, 보니까. 어, 씨알도 상당히 좋고,
맛있겠네.
어, 다시 또 자리돔이 또 들어갔을 때 계속 한번 어, 낚시를 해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딱 올릴 때 한번 이렇게 챔질 탁 하고 그 다음에 들어 올려. 한번 탁 이렇게 제끼고, 어, 살짝만 한번 탁 이렇게 순간적으로 한번 탁 제끼고, 그래야 딱 걸리거든.
한번 제끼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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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예.
<laughs>
아직 세 마리다.
야, 완전히 입질이 지금 한 세 마리, 네 마리 잡혀 있지 않을까. 오! 오! 완전히 이제 바닷속으로 쳐박고 있습니다, 낚싯대를. 오! 야, 한 다섯 마리 걸릴 때까지 한 기다려 보다가, 자, 다섯 마리 만들어서 한번 들어 올려봐야 돼.
가보자.
이야! 오! 야, 입질 계속 오는데. 야, 오늘 완전 카고 낚시 대박입니다. 대박. 대박의 카고 낚시. 다 빠져나간 것 같은데, 느낌이. 오히려 빠져나간 것 같은데.
야, 근데 오늘 바다 생물을 한 번도 못 봤다.
야,
너무 컸다.
자, 한번 들어볼까요?
어?
한번 들어볼까요? 챔질 한번 탁 하고. 그렇지. 그 다음 빼, 이제 빼. 그렇지. 오! 이야, 그래도 자리돔 두 마리 걸렸네.
아, 이게 커서 두 마리 정도 했구나.
오, 그래도 또 자리돔 두 마리입니다. 오늘은 자리돔 잔칫날이네요, 그지?
야, 지렁이, 어머, 바짝 걸렸어요.
아, 입질 옵니다, 또. 아, 아, 한 마리 왔어, 왔어. 야, 또 자리돔이네, 자리돔. 자, 또 자리돔 한 마리 했습니다. 어! 아, 자리돔 계속 있다니까. 자리돔이 계속 나온다니까요. 아, 또 자리돔 한 마리 했습니다. 또 왔습니다. 또 왔습니다. 오! 처박는 거 봐라. 와! 자, 낚싯대가 막 흔들리면 요동을 칩니다, 낚싯대가. 자, 거치대가 완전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거치대가 요동을 치고 있고. 자, 입질은 계속 오고 있습니다, 지금.